대위변제. 좀 용어가 좀 어렵죠? 대위변제. 대신 변제한다는 얘기예요. 대신 변제. 대신 변제. 남의 돈을 내가 대신 변제해. 왜 굳이 그렇게 남의 돈을 변제할까? 그런 실익이 있을 때, 나한테 유익한 이익이 있을 때 대위변제를 하는 경우인데, 경매에 있어서는 이게 두 가지가 될 것 같아요. 임차인이 이제 대위변제하는 경우가 있고, 그 외에 뭐 제3자나 여기 경매 관련 이해관계인이 채권자 돈을 갚는 경우, 이렇게 대위변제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겠어요. 자, 첫 번째 보면요. 대위변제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1순위 근저당권 1,000만 원이 있고, 2순위 임차인 보증금 1억이 있다. 3순위 가압류 5천만 원이 있다. 이렇게 볼 때, 가만 보면 얘가 경매를 넘어갔을 때, 경매를 넘어가면 좀 전에 대항력을 배우셨지만, 대항력이 있으려면 일단 얘 근저당권 얘보다 앞서서 주택을 인도받고 전입을 해야 돼요. 그래야지 얘가 1순위로 제 매수인 경락자한테 대항할 수 있습니다. 즉 보증금을 걔한테 다 받을 수가 있어요. 다 받을 수 있어요. 그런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1순위가 근저당권이 있기 때문에 얘는 대항력이 없어요. 대항력이. 그럼 대항력이 없으면 새로운 매수인 낙찰자한테 1억을 달라, 못 받은 금액 달라, 이걸 할 수가 없는 것이죠. 대항력이 없어요. 이럴 경우에 얘가 만약에 이 1,000만 원을 대위변제했다. 대위변제, 대신 변제했다. 대신 변제하면 얘 어때요? 이 근저당권 없어지죠. 없어지죠. 그러면 1순위는 얘가 1순위가 되죠. 얘가. 그럼 얘는 어떻게 돼요? 대항력이 생기죠. 대항력. 그럼 대항력이 생기면 새로운 매수인한테 1억을 청구할 수 있는 거예요. 다 받을 때까지 1억 다 내가 못 받은 금액 네가 다 물어줘야 돼. 대항력. 자, 이런 경우가 대위변제에 이제 실익이 있는 거고요. 또 이제 두 번째는 NPL 사례인데요. NPL 부실채권을 NPL이라 그러고, 주로 이제 부실채권 중에서 근저당권이 있는 채권을 NPL 채권이라 그러고 그걸 투자를 하는데, 여기 보세요. 1순위 <clears throat> A 근저당권이 2억이 있습니다. 근데 2억을 근저당권은 보통 은행에서 돈을 실제로 빌려주고 등기부등본에 근저당권 설정할 때 빌려준 금액 이상으로 그 근저당을 잡죠. 예를 들어서 내가 1억을 빌리면 여기에 대해서 120%, 130% 설정하죠. 1억 2천 내지 1억 3천을 등기부에 근저당권을 설정합니다. 이게 이제 채권 최고액이라고 하는 것이죠. 채권 최고액. 여기에 1억에 대한 채권과 여기 그 늘어난 연체이자나 이런 경매 비용 이런 것들을 다 따져서 여유 있게 받기 위해서 1억 2, 3천을 합니다. 그러면 A 근저당권 2억인데 실제로 채권은 얼마냐? 여기 돈 빌린 금액은 1억 6천이다 이거예요. 1억 6천. 1억 6천 빌렸어요. 그러면 얘는 1억 6천하고 2억 원 이자 늘어날 때까지 이거를 받아갈 수 있는 것이에요. 자, 2순위는 임차인 보증금 3천에 100이 있고요. 3순위 C 가압류 5천만 원이 있다. 이렇게 봐요. 그랬을 때 이번에는 투자자 입장에서 이제 보는 겁니다. 자, 대위변제한다. 이 돈을 대위변제한다. 누가 대신 변제한다. 라고 할 때 변제하는 사람이 유형이 두 가지가 있을 수 있어요. 여기 자체의 이 부동산의 자체의 이해관계를 갖고 있는 사람, 예를 들어서 뭐 임차인이라든지 여기 가압류권자라든지 이런 사람들 이해관계라는데, 이런 사람들이 요 금액을 변제를 하고 요거를 그 지위를 얘에 대한 권리를 그대로 이전받는 것이에요. 이전받는다. 그대로 이전받는다. 그것이 이해관계인 얘를 변제하고 이전받는 게 이거를 법정대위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이 부동산에 대해서 이해관계 없는 사람, 저 같은 사람이 대신 얘한테 돈을 갖고 요 근저당권을 그대로 가져오는 거. 요거를 임의대위라고 합니다. 임의대위, 임의대위. 유형이 두 가지가 있어요. 법정대위와 임의대위. 그러면 요 근저당권자가 A에서 누구로 바뀌어요? 만약 뭐 임차인이 대위변제에 따르면 이거 B로 바뀔 거고, 만약에 제가 했다면 뭐 근저당권이 박이 될 겁니다. 이 순위는 1순위는 그대로 유지를 하고요. 1순위는 그대로 유지하면서 됩니다. 그럼 왜 이런 짓을 하냐? 왜 이런 짓을 해요? 2억짜리를 자 보세요. 근저당권인데 실제로 얘를 1억 6천을 다 갚으면 내가 여기에 대한 이자가 늘어날 거예요. 이자가 보통 연체이율이 높죠? 경매 들어갔을 때 보통 연체율이 지금은 뭐 많이 금리를 인상을 못하게 돼서 예를 들어서 뭐 최소 한 10% 정도, 이렇게 예전 같은 경우에는 뭐 20%로 됐는데 한 10% 정도 예를 들어서 됐더라. 그러면 여기에 대한 이자가 매월 10%씩 쌓이는 겁니다. 쌓이는 거예요. 그러면 그 이자 수익이 일반 예금에서 이자 받는 것보다 훨씬 좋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얘를 대위변제하고 얘들 1순위에서 2억이 달할 때까지 거기에 이자 수익을 받기 위해서 이것을 대위변제하고 갖고 오는 거예요. 이것이 이제 예전에 말한 NPL이다, 근저당권 대위변제다, 이런 것이 이제 말이 나오는 거고요. 지금 말씀드린 건 여기에 대해서는 뭐 대위변제를 뭐 상세하게 공부하는 건 아니고요. 대위변제 용어를 공부하기 위해서 말씀드린 거고요. 이 사례를 말씀드린 겁니다. 주로 대위변제에 있어서는 임차인이 하는 경우와 이렇게 주로 제3자가 하거나 이해관계인이 하는 채권자 대위변제, 임의대위와 법정대위 유형이 있다. 이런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